우와, 장. <laughs> 다 토리 안녕. Good morning. <laughs> 오랜만에 팔찌를. 학원 가방을 챙기겠습니다. 집에 둘러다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들고 가고, 애들 간식거리, 그리고 립밤, 학원 휴대폰, 인공눈물, 학원 열쇠 이거 빼먹으면 진짜 안 돼요. 한번 열쇠 빼먹고 갔다가 진짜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정신 차려야 돼요. 인공눈물 넣고. 토리야, 너 인사 안 해줄 거야? 향수 냄새나? <laughs> 그냥 갔다 올게. 시간표를 뽑아왔습니다. 오늘이 벌써 6월 5일이네요. 6월 5일, 6월 6일, 6월 7일. 내일은 현충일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공휴일에 빠지는 친구들은 보강 어떻게 해주시냐고 질문들 해주셨는데 1시간 수업이면 30분씩 추가를 해서 진행을 한다던가 그 4주 안에만 자유롭게 보강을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몇몇 친구들은 또 워낙에 스케줄이 바빠서 그 달에 보강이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2월 해주기도 <laughs> 합니다. 그냥 유도리 있게 적당하게 넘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쉰다고 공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좀 고민을 했거든요. 그냥 어차피 제가 또 따로 여행을 가거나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그래도 쉴 때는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저는 이제 아이들 드로잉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만들기는 안 하는 <laughs> 편이기는 해요. <laughs> 그래도 또 오랜만에 한번 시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지점토를 오늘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요. 쿠팡이 엄청 싸더라고요. 하나에 한 350원 정도 꼴? 지점토 구매. 됐고.
저도 바로 수영 잘해요. 학원 안 다녀도.
<laughs>
거 아니죠?
아니에요.
네, 내가 찍는 거 아니야?
아니.
주랑 유리를 찍고
유리만 눈에 검은색 <laughs> 흰 부분도 좀 남겨주세요. 안 그러면 좀 무서워집니다요.
네.
<laughs> 메롱 안 해.
아니 지금
아, 그렇게. 우와, 장미밭에 있는 고양이다. 여러분, 마지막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월요일 수업이 끝났고 내일은 현충일 때문에 수업이 없을 예정이에요. 마지막 타임에 너무 귀여운 꼬마 친구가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를 꼭 그려야겠다면서 주제를 또 스스로도 <laughs> 정해왔더라고요. 저번에는 다 뭐지? 달팽이 그리고 싶다고 하더니 사진 보고 관찰해서 그려보고 장미 패턴 이용해서 그리고 청경채 단면 활용해서 찍기 해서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내일 좀 잘 쉬고 수요일을 또 준비하다 보면은 또 일주일이 어느새 후딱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토리. <laughs> 비행기.
오늘은 출근을 안 하는 빨간 날 공휴일이라서 엄마랑 같이 이케아에 가서 구경하다가 오려고요. 그 친구가 아이스크림 꼭 먹고 오라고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고 <laughs> 오겠습니다. 대충 하고 후딱 갔다 오려고요. 준비 끝! 이케아.
귀여워.
손 29,000원. 조립 역칼로리를 사회성을 진짜 9,000원짜리
어린이의 즐거운 놀이, 재미를 찾아주는 손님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치킨도 먹고 싶지? 하나만 할까, 치킨? 어. 치킨 먹겠다 가자. 엄마, 금방 그냥 포크로 먹으면 되니까. 뭐야, 너 왜 이렇게 귀엽게 줘?
오늘 또 완성 못할 것 같은데. 이어주고
다 해, 윤지야.
메인은 다 했어요.
선생님, 저도 오늘 스케치를 다
스케치만 다 해.
다리가 조금 안 맞는 것 같긴 해서.
그래서 다 못.
폰 케이스랑 그립톡 주문했는데 왔네요. 이거는 봄, 여름에 하고 이거는 가을, 겨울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 두 개 주문했습니다. 한번 껴볼게요. 예뻐요. 누나 만들 거예요?
그거를 내려놓고 이제 그거를 다 하면 직원들이 일을 제대로 하나.
배움도 안 해주고 진짜. 어제 만들어 놓은 백조. 나 간다. 안녕.
짱자
오늘은 월화수 지나가고 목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 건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운동 갔다가 곧바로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좀 결석이 많은 편이라서 아주 수월할 것 같아요, 오늘 하루가. 지금
살짝 나왔다.
나갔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러게 유나야, 너도 심각하구나. 이거 근데 손 씻을 때 되게 미끈미끈해지는 거 알지?
저는요? 비누 같아.
맞아. 근데 잘 안 지워져.
언젠간이란 말을 괜히 말했다.
이 노래 알아? 언젠가는 알겠지. 느느느느 청춘 느느느나나나나나나.
근데 이거 몇 개 만들어야 돼요?
10개!
네.
이 노래 몰라?
네, 몰라요. 선생님 타고 전에 우리 집에 가면 안 돼요? 선생님 무슨 지예요?
이 멍멍이.
아,
그래요.
선생님 이건 종이 아니에요. 우리 배예요.
<laughs> 오리배래. 여러분, 어저께 집에서 제가 만들어봤던 거 아이들이 몇 명 시켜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끝났고 다음 주 스케줄표 확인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처음 보는 이제 새 친구들이 3명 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29일 공휴일도 그렇고 현충일에도 그렇고 이렇게 퐁당퐁당 쉬는 날이 많았어서 일하는 기분이 안 들고 좀 노는 기분, 쉬어가는 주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다시 좀 정신 바짝 차려서 열심히 수업하려고요. 그럼 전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래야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laughs> 들어가야지. 집에 가. 집에 가.
앉아라, 앉아라.
기다려. 그래.